1기 신도시 정비 선도지구 공모 접수가 이번 주 진행됩니다. 단지별 경쟁이 치열한데 주민 동의율과 공공기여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. 윤종화 기자입니다.
1기 신도시 정비 선도지구 공모 접수가 오는 27일까지 진행됩니다. 선도지구 규모는 분당이 8천 가구로 가장 많고 일산 6천 가구, 평촌, 산본, 중동이 4천 가구씩입니다. 총 2만 가구인데 지자체별 추가 물량까지 합치면 최대 3만 9천 가구에 이릅니다. 국토부가 마련한 선도지구 선정 기준을 가이드라인으로 해당 지자체별로 세부 평가 항목을 정했습니다. 100점 만점 중 가장 큰 비중은 주민 동의 여부로 60점을 차지합니다. 이어 가구당 주차 대수 등 정주 환경 개선 시급성, 참여 주택단지 수 등이 10점씩을 차지합니다. 사업 실현 가능성 부분은 최대 가점 5점이 부여됩니다. 선도지구 후보군에는 이미 주민 동의율이 90% 이상인 곳이 많아 변별력이 떨어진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공공기여 비율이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개발 이익으로 문화체육시설 등 공공시설 부지를 제공하거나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데 공공기여 비율이 높을수록 지자체가 낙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
국토교통부와 산본 총괄기획과 실무진과의 주기적인 만남을 통하여 통합정비 방안, 밀도 계획에 따른 공공기여율 등 사업성 제고를 위해 논의를 계속해왔습니다.
지자체들은 접수가 끝나면 다음 달 선도지구 선정 작업에 들어갑니다. 11월에 결과가 발표되는데 이후엔 주민 공람과 시의회 심의 등을 거쳐 선도지구로 최종 승인받게 됩니다. OBS 뉴스 윤종화입니다.